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, 이제 또 사월 육일 화요일이고요. 월요일 여러분들이 또 시작하기 많이 힘드셨을 텐데 너무나 고생 많으셨다라는 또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하루 또 화요일 하루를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즘 따라 뭐 타로가 좋은 카드만 나오고 나쁜 카드만 나오고 뭐 기분이 어떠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다, 그렇게 좋든 나쁘든 여러분들이 열심히 보내고 있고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또 타로를 보러 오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. 그래서 조금 힘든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힘든 일이 또 끝까지 가지 않을 것이고 또 끝이 날 것이고 또 좋은 일이 생길 것이고 또 좋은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또 영원하지는 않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또 지키기 위해서 또 잘 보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힘 많이 내시고요. 화요일 사월 육일 한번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스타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에게 별탈 없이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것을 간략하게 볼 수가 있는 카드이고요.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으로 많이 몰려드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연애운이나 매매운이 좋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는 카드이고요. 내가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고 결정하게 되는, 남의 얘기는 귀담아 듣지 않는 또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.
그만큼 자신감과 뭐 자존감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지가 닿는 대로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 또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다만 뭐 적당한 카페인 섭취나 적당한 알코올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요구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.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날입니다. 그래서 물 안에 아예 몸을 담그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정적으로 행동하거나 너무나 감정적인 결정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위기에 빠지거나 나에게 좀 난처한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것이 좋은 날이다. 적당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거나 말을 했을 때 그것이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지 그것 또한 과해서는 좋지 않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좀 정해놓는 기준이 있으면 오늘 하루는 또 좋지 않을까. 그 기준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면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King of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금전적으로의 운이 따라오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돈에 대한 행운도 있는 날이지만 여러분들이 그만큼 얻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딱 철저하게 얻어내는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나 뭐 취업적으로나 내가 욕심이 지금 요즘 최근 들어서 내가 뭔가 가지고 싶은 것들이 있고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오늘은 그런 것들을 향한 또 증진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연애적이거나 사회생활적으로는 주변에 여러분들을 이용해서 좀 득을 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랫사람을 조금 이용해서도 나의 이득을 챙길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득이 되는 것들만 위주로 생각을 한다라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다만 그 안에서 좀 사람을 배려하고 생각하고 누군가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좀 따라간다라고 한다라면 그 안에서 나의 이득을 챙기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욕심을 가지고 뭐 개인주의적인 그런 마음 정도는 좀 필요로 하지 않을까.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좀 보람찬 하루라든지 내가 만족스러운 하루나 욕심을 좀 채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컵 칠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딱히 계획이 없는 하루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그만큼 오늘은 여러분들의 계획성 없는 일들이 따라오기도 하는데요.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계획이 조금 틀어지거나 계획이 없어지기도 하는 또 그런 변수가 생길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계획을 세우던지 안 세우던지 여러분들 생각하는 대로 하루가 잘 흘러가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카드이고요. 많은 것을 생각하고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딱 할 수 있는 것들, 당장 필요한 것들만 생각하는 게 조금 좋다라는 것도 말을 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저 구름 위에 모든 것들을 생각해서는 다 이룰 수가 없다. 그래서 적당한 타협을 해야 되는 날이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되는 날이고요.
뭐 연애적이거나 매매적이거나 뭐 취업적이거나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손아귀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추상적인 것을 쫓기보다는 조금 현실적인 것을 쫓아야 되는 날이고요. 그 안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바라보기보다는 진짜 내가 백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 높은 확률로 내가 이룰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하는 것이 오늘은 좋은 날이고요. 조금의 불안감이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한 느낌이 좀 쎄하다라고 한다면 오늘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나 좀 행동들은 피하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펜타클 칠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무기력할 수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. 그 무기력하다라는 게 흥미 있는 게 없기 때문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금방 지쳐버리기 때문에 어 이거 재밌겠다라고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라고 하더라도, 그리고 오늘 하루의 시작에서 어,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 봐야겠다 활기차게 시작을 하더라도 금세 그게 오래가지 못하고 질려버리거나 권태로워지거나 지쳐버릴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그만큼 오늘은 의욕이 잘 서지 않는 날이고요. 여러분들은 좀 동기부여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내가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내가 세운 계획은 또 어떠했는지 여러 가지로 자기 자신을 좀 토닥토닥여주고 좀 이렇게 달려나갈 필요가 있는, 앞만 보고 달려나가는 게 오늘은 오히려 좋은 날이 될 것 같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를 생각하거나 여러분들에게는 좀 기대심이 있으면 그 기대심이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는 것들을 채워주지 못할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것들을 수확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가지만 가져가는 것들에 만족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렇다라는 것은 좀 자기 합리화도 오늘은 쉽게 내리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요. 더 노력하거나 더 했을 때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 나는 뭐 더 필요하진 않아, 뭐 이 정도만 했는데 이 정도 결과면 뭐 만족한다, 뭐 이 정도면 됐지 뭐, 이렇게 생각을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보여줘야 되는 열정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있던 것들에 대한 따분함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라도 오늘은 새로운 것들에 대한 흥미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만큼 여러분들은 좀 권태로움, 내가 지금 반복적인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들에 대한 지쳐있는 모습들이 나오는 거라서 오늘은 그런 껍질들을 또 깨고 나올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깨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좀 따분함이나 한계를 넘어섰을 때 더 좋은 일이 나타나고 더 많은 것들, 진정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심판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어제도 나왔던 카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오늘 결정이나 판결이 나타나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최근 들어 계속 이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이러한 좋은 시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만큼 다시금 예전으로 돌아가는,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는 예전에 좋았던 기억들이 있거나 좋았던 그리고 희망을 갖고 있던 그런 것들이 있다라면 그런 일들이 오늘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만큼 좀 천사의 가호라든지 여러분들의 행운적인 일이 그리고 그런 것들에 따라서 좋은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안에서 끝까지 여러분들이 놓지 않고 있으면 결국에는 선택받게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붙잡고서 놓지 않았던 일에 대한 희망적인 일들이 오늘은 따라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회적으로나 뭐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고요. 뭐 연애적으로 연락적으로도 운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될 것 같았던 일에서 뭐 뜻밖의 좋은 일을 맞이하고 좋은 연락을 맞이함으로 인해서 뭔가 새로운 시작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조금은 따분할 수가 있는 요즘이고요. 반복적인 생활에서 좀 지쳐가고 있는 여러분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또 그런 카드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 자신에 대한 계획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내가 어떻게 해야 좋은 것인가? 내가 이번 한 해를 시작하면서 세웠던 계획은 무엇인가? 아직까지 뭐 유월달, 이제 어떻게 보면 반년까지, 상반기까지도 이제 끝나려면 몇 달 남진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쯤에 또 한 번 이번 한 해를 시작할 때 세웠던 계획을 점검해보면 좋지 않을까. 또 그런 하루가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을 이뤄갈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대로 되지 않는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다만 그 안에서 또 뜻밖의 일들이 좋게 또 진행될 수가 있는 부분도 생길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대로 계획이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해서 포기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흘러가면 또 이런 대로 좋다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해보자 라는 마음이 있다라면 오늘 여러분들은 뜻밖의 계획에서 또 행운을, 기회를 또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